네, 안녕하세요. 엘로 YouTube의 엘리입니다. 제가요, 음, 요즘에 영상을 잘 못 올리고, 어, 엘, 저랑 로즈님도 많이 못 들어와서 여-, 여기를 접을까라고 생각은 했지만, 일단은 굉장히 유용한 팁 같은 거 많이 올려, 올리고 할 거니까 해서 좀 하진 않을 거고요. 저 오늘은 제 실친과 함께 교환한 미니어처 교환 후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런 봉투에 왔어요. 이런 봉투에 주었고요. 저는 랩핑지에다 주었고요. 이렇게 내용물은, 어머요, 어, 죄송합니다. 내용물은 이렇게 생겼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입구에 마, 마테로 고정을 시켜주었는데 제가 마스킹 테이프 그게 약해서 이렇게 했고요. 자, 먼저 <clears throat> 여기는 스푼 세트를 주었네요. 이런 두 가지의 스푼과 음표 스틱을 주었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했던, 제가 견출지가 이런 견출지는 없어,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견출지 새거 두 장을 주었어요. 그리고 먹거리 너무 주었는데 제가 이거는 다 먹었고요. 이런 점토통을 하나 넣어주었어요. 여기다가 천사점토나 소량 남았을 때 이런 걸 해가지고 쓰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슬라이스 토핑, 자른 토핑을 주었고요. 그리고 여기 도일리 페이퍼, 그리고 도구 세트를 주었는데 면봉과 이쑤시개를 주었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테라지 점토, 이걸로는 그릇을 만들려고 생각 중이에요. 그 다음에 진짜 제가 제일 마음에, 어, 제가 두 번째로 마음에 들었던 이 짤주. 제가 진짜 짤주머니가 없어가지고 생크림 만들거나 하면은 맨날 어디다 놓을 데 없어서 걱정을 했거든요. 그런데 앞으로는 여기다가 해서 많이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진짜 고마워한 이, 이 뭐냐? 이 지퍼백들이에요. 제가 진짜 지퍼백을 디아이 만들고 교환할 때 다 써서 제가 지퍼백이 별로 없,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종류별로 주어가지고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이게 보니 이 폴리머 클레이라고 하는데, 제가 사용하는 폴리머 클레이로는, 아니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폴리머 클레이로는 한 번도 만들지 않았는데, 제가 <coughs> 가지고 있는 폴리머 클레이는 하티 소프트 그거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그, 그, 진짜 저희같이 미니어처 하는 전용 그런 게 아니고 문방구에서 파는 그런 폴리머 클레이를 주었어요. 이걸로는 딱히 뭘 만들어야 할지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감사히 잘 받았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총 내용물은 이 정도 있고요. 이 정도가 있고, 저는 제가 준 물품들은 <coughs> 그 랩핑지 다섯 장, 다섯 장씩 주었고요. 다섯 장, 그리고 그릇 다섯 개, 그리고 천사점토 소량, 소량? 중량? 어쨌든 중량, 그리고 플라스틱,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 그리고 모데나랑 하티 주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바니쉬랑 레진을 주었어요. 레진이랑 인스 등등등등을 주었는데요. 그거에 비해서는 살짝 양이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 좀 아쉬웠어요. 근데 제가 준 거에 비해서 많이 주지는 않은 것 같아서, 그런데 일단 필요한 게 있긴 하니까 그래도 감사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그러면 실친과 교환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